하늘은 매섭고 흰 눈이 가득한 날 사랑하는 님 찾으러 정상에 올라가며 흰 버스 손에 쥐고 벗선 벗어 품에 품고 곰비 님비 님비 곰비 전방 지방 지방 전방 한 번도 쉬지 않고 허이 허이 올라가니 벗선 벗어 마릴랑 쓰리지 아니한데 님 그리라 온 가슴만 산산득하 더 님 그리라 온 가슴만 산산득하 더라. 어예 땡. 하늘은 매섭고 흰 눈이 가득한 날 사랑하는 님 찾으러 정상에 올라가며 흰 버스 손에 쥐고 벗선 벗어 품에 품고 곰비 님비 님비 곰비 전방 지방 지방 전방 한 번도 쉬지 않고 허이 허이 올라가면 벗선 벗어 마릴라 쓰리지 아니한데 님 그리라 온 가슴아 산득산득하더라. 님 그리라 온 가슴아 산득산득하더라.
가더라. 네, 감사합니다. 박수 고맙습니다. 여러분 번호 한번 주세요. 자, 번호들 쫙쫙 <laughs> 해주세요. 네네. 자, 끊겠습니다. 아이, 국장님이 왜 계시네. 아이, 국장님인데 내가 먼저 노래한 거 아니야? <laughs> 자, 끊습니다. 3번 됐으네. 3번. 3번 손. 애지 봉봉님, 가랑님. <laughs> 네, 안 됐으네. 안 됐어요. 안 됐으네가 너무 많아요. <laughs> 잘 들었어요. <laughs> 네네네. 네, 내려가서 챙겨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네. 다음에는 국장님이신 것 같은데요. 그렇죠? <laughs> 네. 자, 국장님 잘 되겠습니다. 우리 방을 위해서 참 고생도 많이 하시고 수고도 많이 하시고, 네, 국장님. 네. 자, 국장님 드리겠습니다.